꾹의 일본 투어 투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어. 여러분들 오늘은 유니버셜 스튜디오, 어, 유니버셜 스튜디오 아시죠? 막 놀이동산 같은 곳, 거기로 가가지고 아주 재밌게 한번 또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가시죠. 여러분들 이거 이거 아세요? 유니버셜 트레이드마크잖아요, 여러분들. 와, 여기 연기 나고 대박이네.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사람 엄청 많죠? 이게 적은 거랍니다. 평소에는 더 많다고 하네요. 근데 외국인들이 미리 표를 사가지고 이렇게 오시면은 먼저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 표를 사가지고 오시는 거를 추천 추천합니다. 오, 뛰어들어다. <laughs> 진짜 유명한 곳인가 보다. 거의 도망가는 수준인데. <laughs> 우와, 엄청납니다. 완전 이쁘네. 오, 여기 무슨 동네 같다. 동네. 이쁜 동네 같습니다, 여러분들. 와, 기가 막히네. 네, 여러분들 저는 여기에 그냥 온 게 아니고 촬영을 하러 온 거기 때문에. 어, 미니언! 음, 여기 약간 유럽풍이네, 유럽풍. 유럽풍, 쪼리풍! <laughs> 저기 스파이더맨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파이더맨 보이십니까? 일단 저거를 한번 타볼까요, 여러분들? 뭐 줄 서는 것까지 저렇게 쇠, 쇠대기로다가 해놨네. 오, 뭐야, 좀 무서워. 와, 제가 방금 스파이더맨 그 쓰리디 타고 왔는데, 와, 그 제가 일산에서 그 쓰리디 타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체험해보고 이걸 체험해보니까, 와, 근데 여기는 진짜 퀄리티가 다른 것 같습니다. 엄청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오시면은 꼭 한 번씩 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파이더맨. 저 그럼 다른 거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다. <laughs> 아이고, 너무 귀여워. 저거 보세요. 사람들이 무릎 꿇어서 인형 찍어. 아, 안아주는 거 봐. 오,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해리포터 호그스미스 마을로 갑니다. 이 숲속으로 들어가면 호그스미스 마을이 나온다고 합니다. 오, 저거 론, 론의 그, 이거 아시죠? 이 자동차 론이랑 그 해리포터가 타던 차잖아요, 여러분들. 우와, 대박! <gasps> 여러분들. <laughs> 오, 그 기차, 호그와트행 기차. 오, 진짜 너무 신기하다. 오, 엄청 넓구나. 제가 해리포터 존에서 인센디오라는 아주 살벌한 마법을 배우게 됐습니다. 자, 보시지요. 망했구요. <laughs> 오, 어, 신기하다.
This is the night.
Oh, this is the night. Oh, this is the night. 대박. 이거 진짜 멋있다. 레알 그 호그와트 성이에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바로 버터비어입니다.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되게 맛있게 생겼다.
맛있지 않아요?
음, 음, 맛있다 이거. 음. 어, 나다, 나다. 오, <laughs> 귀여워. 대박인 거 발견했습니다. 진격의 거인 엄청나게 큰 피규어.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게 코난 그 관련된 음식이라고 합니다. 코난의 그 트레이드 마크죠. 빨간 리본.
토마토 치킨 차우더.
네, 토마토 치킨 차우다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음. 잘 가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이외에도 엄청나게 쓰리디 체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진짜 엄청나게 퀄리티가 높아가지고 진짜 완전 꿀잼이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촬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촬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코난, 코난 꼭 해보시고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 그 다음에 해리포터 뭐 요런 것들, 아 그냥 다 재밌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무튼 그냥 꿀잼. 지금 퍼레이드가 시작됐습니다. 오, 이야 멋있다. 오! 이야. 오! 어, 라라라라라라. 오! 예! 와! 완전 파티입니다, 여러분들. 오! 와!